한방의 직방.
감독님 안녕하십니까?
네.
감독님 주변에서 어프로치를 잘하는 법을 좀.
오케이. 어프로치를 잘하려면 어프로치를 할 때 움직임을 최소화해야 되는데, 그러려면 손목을 약간 펴주는 게 좋습니다.
이렇게요?
네. 손목을 펴서 어깨부터 헤드까지 일자된 느낌으로 일체감 있게 움직이면 훨씬 더 일관성 있게 할 수가 있어요.
그럼 여기가 들려도 되나요?
약간 들려도 됩니다. 들려도 괜찮습니다. 자, 한번 해보세요. 네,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중간에 손 따로, 헤드 따로, 어깨 따로, 따로따로 움직이지 않게 쭉 펴서 조금 펴주는 느낌으로 하면 훨씬 더 일체감 있게 움직일 수 있겠죠.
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오케이. 너무, 너무 경직되게 움직여서 그렇죠.
모르겠네요.
부드럽게 부드럽게. 타치가 안 나오네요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한방의 직방.
감사합니다.